오늘은 주택 한 동의 가격으로 주택 두 동을 살 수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양 시내에서 완전 인접한 지역인 용평동에 위치한 주택은 그 대지의 면적이 백십사 평이고 주택은 두 채가 있는데 한 동은 이십일 평이며 다른 한 동은 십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터가 네모반듯하고 마당에 주차 가능하며 옥상 있는 슬라브 주택으로 오 년 전 내부 전체 리모델링을 해놓아 상태가 양호하였습니다. 주택 외부와 마당은 추가적인 수리를 하시면 월세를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두 채 다 사용하셔도 좋을 듯 보였습니다. 기존 가격에서 많이 내려와 현재는 집값은 거의 없고 토지값만 주시면 되는 가격으로 조정을 해놓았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밀양 시내에서 어, 여기 동문고개라고 있는데 그거 딱 넘어오면 어, 용평동이라는 마을이 나옵니다. 어, 시내 인접해 있는 마을이고요. 어, 앞에 보이는 어, 주택인데 지금 집안에 보면 주택이 두 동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주택과 왼쪽에 있는 주택이 있는데 어, 대문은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어, 마당은 여기 보면 안쪽에 전부 다는 아니고 한 요 정도 해서 어, 토지 면적이 백십사 평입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주인과 같은 주인인데 같이 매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현재 필지가 두 필지로 나눠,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요 주택에 있는 대지가 백십일 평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택에 있는 어, 요 토지만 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들어오면 어, 골목에 보면 차량이 진입할 수 있고요. 제가 차를 안에다 주차를 해 놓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땅은 어, 평수가 그 팔십팔 평입니다. 예, 같이 매입을 하면 두 개 다 합치면 거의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넓은 터인데 어, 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백십사 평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발바리가 집을 지키고 있는데 조금 이렇게 짖습니다. 어, 참고해서 보시길 바라겠고, 지금 여기 왼쪽 편에는 현재 세입자가 거주 중에 계시고요. 어, 오른쪽 요 집은 현재 비어 있습니다. 어, 공부상에 보면 왼쪽 집이 스물한 평으로 되어 있고 요 집이 열여섯 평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은 옥상에 있는 슬라브 주택인데 어, 금액은 어, 굉장히 싸게 나와 있고요. 물론 리모델링을 요하지만 어, 시내 인근에 이렇게 두 집을 어, 사서 뭐 아랫집 본체를 이렇게 별도로 사용하실 분들이 계시면 어, 오늘 이 주택 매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뒤쪽으로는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쪽에 조금만 나가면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고요. 아, 땅 모양 보시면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왼쪽에 있는 세입자분은 집이 팔리면은 주인분하고 협의를 했는데 어, 비워주기로 얘기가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채 오른쪽에 있는 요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집은 현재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고요. 어, 싱크대가 이렇게 어, 새로 어, 짜여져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수리를 했습니다. 예, 내부는 수리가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짝이라든지 그 다음에 샤시, 몰딩 같은 부분을 다 수리 다 해놓은 집입니다. 네, 방이 한 개 있고요. 네, 이 방도 직사각형으로 어, 반듯하게 생겼고, 그래서 이 집은 열여섯 평 방 하나, 화장실 한 개, 그 다음에 거실 겸 부엌에 있는 어, 그런 주택입니다. 내부는 수리할 필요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 어, 아래채 같은 경우는 지금 세입자가 살고 계신데 아래채도 본채처럼 수리를 해놓은 주택이고요. 어, 아래채는 요거보다 어, 다섯 평이 큰 스물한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그 수리가 다 되어 있고 외부만 조금 도색을 좀 하고 이렇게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 그 아래채 스물한 평은 옥상이 있고, 어, 본채 같은 경우는 지금 반트는 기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앞쪽에 강이 흘러가고 저쪽에 보면 밀양 시내가 보입니다. 네, 마당이 있고, 어, 요 주택이 정남향 주택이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아래채가 어, 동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외부 좀 도색하시고 조금 정리하시면 어, 밀양시내 인근, 인근에 어, 이 금액으로 어, 집을 두 채를 사기가 쉽지 않은데 어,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부모님과 아들이 사셔도 되고 아니면 한 채는 살고 한 채는 어, 세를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각자 한 채씩 어, 세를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땅은 저 풀이 나 있는 저 땅인데 저게 지금 팔십팔 평입니다. 어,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어, 절충이 되어서 현재는 매매가 일억 삼천오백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저기 앞에가 사 차선 도로이고요. 접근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네, 집이 두 채가 있고 어, 시내 인근에 있는 용평동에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